아까 랩하다가 생각한 건데 아, 화정이 아까 했- 했던 얘기랑 내 가사랑 되게 잘 맞네 라는 생각을 하면서 랩을 했거든요. 그래서 한번 뭐 저희가 마지막일지도 모르고 누군가는 그러니까 없어지는 거라고 할 수도 있고 누군가는 뭐 그러니까 필요 없다고 할 수 있지만 근데 저는 새로운 걸 하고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사실 이번 나즈카 컴필은 저희가 그냥 잘하는 거 그리고 브이엠씨의 브이엠씨를 계승하는 거기 때문에 오마주한 것도 되게 많이 넣었고 그래서 좀 친숙할 수 있게끔 만들었지만 다음 앨범부터 한번 방향성을 제시해 보려고 해요. 그래서 하던 거 물론 하던 거에서 새로운 걸 찾아서 만들었지만 아예 어? 나즈카 컴필에서 이런 느낌이 나와? 라는 걸로 한번 또 접근해서 앨범 발매할 거니까 기대 많이 해주세요.
어쩌면 우리가 마지막일지도 몰라. 형들 앨범 위를 밟아도 딱히 안 나는 결국 돌아왔군. 십 년 전만 해도 여기 황금이 묻힌 밭 또 노다지 힙합 팬이란 앨때도 큐엠은 고까지. 한국 힙합을 제일 싫어하는 한국 힙합 팬 비탈 때 모두가 남은 널 두고 뿌리고 숟가루 묻지 않으면 노짐이라는 너희 말을 들여다볼 때도 분명 있었지. 너를 지루하다는 trash 선비 한국 래퍼 구십구 퍼센트가 못 쓰는 이름들은 앨범에 쓰고 나서는 깨달지 시들었다 평가받는 나무가 황금색이었단 건 나는 똑바로 난 you can see. 난 너희가 빠는 래퍼들을 위해 심지어 너가 빠는 레이블 위에 go 위에 go 위에 go 위에 go 위에 go 위에 go 위에. 러시아처럼.